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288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22년 5월 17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2년 4월 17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임인년 을사월 경오일이 되겠고요. 일진은 경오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은 일간은 경금일간이 되겠고, 경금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4월이 되겠습니다. 4월의 경금, 어떻게 사주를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할 것인데요. 제일 먼저 일간 경이라고 하는 천간, 이 경이라고 하는 천간은 오행으로 구분하게 되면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쇠라고도 표현하죠. 쇠금자. 그래서 경은 금이 됩니다. 경금. 근데 이를 갖다가 다시 음양으로 구분하게 되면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금이 되는데, 내일 공부하게 되는 신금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쇠의 기운을 가지고 있고요. 이는 경금하고 달리 얘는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양금이고요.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음금이 되는데, 두 것이 같은 금이라 하더라도 음양으로 구분되었다라고 하는 뜻은 뭔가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경금이라고 하는 것을 물상에 비유를 할 때는 완철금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완철금은 강하고 거칠고 투박한 강철 같은 개념, 원철 같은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쉽게 말하면 무쇠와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 음금 같은 경우에는 무쇠 같은 그런 강한 그런 금이 아니라 부드럽고 유연하고 아름다운 광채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금이 됩니다. 보석이라고 봐도 되겠고요. 아니면 주옥 같은 걸로 봐도 되고, 뭐 도자기 같은 것도 다 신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달리 좀 표현하게 되면 경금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철과 같다라고 했는데, 원철이라고 하는 것은 땅에서 금방 캐는 원철 같은 개념, 금강석 같은 그런 개념인 것이고요. 그러한 원철은 그냥은 쓸 수가 없겠고 반드시 불순물을 빼고 순수한 금을 얻어서 그 금을 가지고 여러 가지 기물을 만들어야지만 용도가 쓰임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경금은 정화를 얻어서 경금을 단련해서 여러 가지 기물을 만들어야지 용도가 있고, 그 기물이 만들어지기 전에의 원석과 같은 것이 바로 이 경금인 것이고요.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화로서 단련을 해서 이미 기물이 만들어진 것을 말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땅 속에서 광산에서 금광석을 캐냅니다. 그 안에, 금광석 안에는 금도 들어가 있지만 여러 가지 불순물들이 들어가 있죠. 그 금강석을 경금이다라고 하면은 신금은 그 금강석에서 순수한 금을 뽑아내서 그걸 가지고 금반지라든가 금귀걸이라든가 이렇게 보석 같은 것을 만들어 놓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좀 쉽겠죠. 그래서 경금은 원석, 원철과 같기 때문에 정화로서 단련을 해야지만 용도 쓰임이 있다라고 하면, 신금은 이미 보석 같은 어떤 기물을 만들었기 때문에 다시 화로서 단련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예를 들면은 금을 가지고 반지를 만들었으면 기물이죠. 근데 그 반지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그 반지를 다시 녹여서 새로운 것을 만든다라고 하면 그거는 신금이 아니라 그냥 다시 원재료인 그냥 금 덩어리 정도밖에 안 되죠. 그러면 경금의 개념으로 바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금과 신금을 나눌 때는 경금은 땅속에서 금만 캐낸 어떤 단련이라든가 전혀 안 된 순수한 그러한 개념이라고 하면 신금은 그걸 갖다가 기물을 만들어 놓은 것 같다. 말로 따지면 야생마 같은 거죠. 경금은 야생마 같이 그냥 자연에 있었던 그러한 순수한 말이지만은 적토마 같은 경우에는 그 순수한 말을 잘 길들여 가지고 사람이 탈 수 있는, 사람이 쓸 수 있는 그러한 말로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적토마는 단련을 필요하죠. 경금도 그래서 정화로서 단련이 필요한 것이고, 신금 같은 경우는 잘된 적토마 같고 보석과 같기 때문에 관리만 잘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금 같은 경우에는 임수로서 도세주옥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필요하다. 그래서 같은 금이라 하더라도 경금은 정화를 쓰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신금은 임수를 써서 신금을 맑고 깨끗하게 만드는 것을 좋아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경금일간이 태어난 월령 4월이 되겠습니다. 4월이라고 하는 계절, 절기로 봐서는 이제 입하라고 하는 것과 입하와 소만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오미 남방이라고 해서 계절은 방향은 남쪽이 되면서 계절은 여름이 됩니다. 그래서 4월은 맹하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초하라고 해서 4월은 초여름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되죠. 그리고 4월, 5월, 미월은 가장 화가 왕한 계절 화왕절이 됩니다. 그래서 이를 염상절이라고도 하고요. 염천지절이라고도 합니다. 또 화가 왕한 계절에 전체가 화가 되면 이거를 갖다가 별격으로서 염상격이라고 하는 격도 있게 되죠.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전왕격이 되거나 종격이 돼서 이제 염상격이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이제 종격 같은 경우에는 좋을 수도 있지만 나쁠 수도 있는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이거 종격 같은 경우는 도 아니면 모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내격에서 사주를 잘 갖추는 것이 가장 이상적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염상격을 말씀드린 거는 4, 5 미월에 화가 왕에서 전체가 화가 된다라고 하면 염상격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또 4, 5 미월은 여름이죠. 여름 계절은 여름이기 때문에 굉장히 뜨거운 것이기 때문에 조후라고 하는 개념이 굉장히 필요한 것이고, 이 조후를 할 때는 계수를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 생육일을 위해서 쓸 때는 계수를 쓰지만은 도세, 경금이라든가 신금을 도세하는 용도로 쓸 때는 임수를 취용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4월이라고 하는 계절, 화가 가장 왕성한 계절이라고 해줘서 4월, 5월은 4월 같은 경우는 화가 임관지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5월은 화가 제왕지가 돼서 굉장히 왕합니다. 근데 4월은 화만 왕한 것이 아니라 4월 같은 경우에는 금은 이때가 뭐가 되냐, 포태법으로 이때가 장생처가 되죠. 그래서 경금이라든가 신금이 4월에 태어나게 되면 마치 병화가 인월에 태어난 것처럼 세력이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월령 자체가 화가 왕하고 그 화라고 하는 것은 그 화라고 하는 것은 금을 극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병화가 인월에 태어났을 때 장생처에 태어나서 왕한 거하고 경금이 4월에 태어나서 장생처에 태어나서 왕한 거하고는 차이가 있는 것이, 경금은 월령에서 극을 받고 있기 때문에 병화가 인월에 태어난 것만큼 왕하지는 못하다라고 하는 것. 그렇다 하더라도 이 사화라고 하는 그 글자 안에는 지장간이 뭐가 있냐면 무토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경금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병화라고 하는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금 사중에 있는 경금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장생된 경금이고, 일간 경금이 여기에 통근할 수 있다라고는 그러한 장점이 없지 않아 있으나 역시나 화가 너무 왕하기 때문에 이 경금이 세력을 얻기가 좀 어려운 것이죠. 다행스러운 것은 인성인 무토라고 하는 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저 무토는 인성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 무토라고 하는 것은 인성이지만 건토가 됩니다. 건토는 마른 흙이 되겠죠. 마른 흙은 생금이 불능하다, 불능하다. 물론 이제 화가 금을 공격하려고 할 때 토이기 때문에 화생토, 토생금 해서 화생토, 토생금에서 일간을 보호해주는 그런 것은 있지만은 생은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무정한 그러한 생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수를 얻게 되면, 임수라든가 계수를 얻게 되면 이 무토인 건토가 윤토가 된다고 하죠. 윤토. 그래서 윤토가 되게 되면은 저 토가 물기를 빨아들여서 습토화되기 때문에 이때는 금을 생할 수가 있게 되겠고, 또 4, 5, 멸은 뜨겁기 때문에 수를 얻는다라고 하는 것은 조후의 개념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4월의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수를 필요로 하는데 어저께 기토는 계수를 얻어야 한다지만 경금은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도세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계수를 얻는 것보다는 임수를 얻게 되면은 이 임수는 화가 금을 극할 때 수는 화를 갖다가 억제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전문용어로 식신으로 살을 제한다 해서 식신제살 이렇게 표현도 하겠고요. 그 다음에 4월에 뜨거운 열기를 갖다가 조후하는 역할도 한다마는 조후는 계수가 월등히 공력이 큰데 이 4월의 경금이 수를 쓸 때 계수보다는 임수를 쓰는 목적은 물론 이 임수가 조후의 공력 또 있지만은 경금을 갖다가 도세하는 역할도 하고 무토를 갖다가 윤토하는 그런 역할도 하기 때문에 4월의 경금은 가장 먼저 뭐가 있어야 된다? 임수가 있어야 된다. 선생님, 계수도 같이 있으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죠. 임수가 있고 계수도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금상첨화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임수 가지고는 경금을 도세하는 것이고요. 세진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계수는 조후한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단 중요한 건 4월에 경금은 장생이라 하더라도 임수라든가 계수 같은 경우는 4월이면 포태법으로 절지가 되죠. 절지, 매우 수가 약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신금이라든가 아니면 유금 등이 있어서 임계수를 생조해 주거나 아니면 지지로 해자수 등이 있어서 임수 또는 계수가 뿌리를 얻어야지만 능히 경금을 도세할 수 있고 세진할 수 있고 조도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월의 경금 임계수를 모두 보면 좋겠지만은 만약에 하나만 봐야 된다라고 하면 이때는 임수를 먼저 보는 것이 좋겠고요. 당연히 이 임수는 지지로 신유금 또는 해자수의 뿌리를 얻어야지만 임수로서 공력 힘을 얻게 되겠고, 그래야지만 조후도 하고 세진도 할 수 있다라고 정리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경금 일간이 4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 일단 격국이라고 하는 거 살펴보게 되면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 사주 전체의 틀을 알아보는 것인데요. 일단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양금이 될 것이고, 사화라고 하는 월지에 있는 사화는 본체는 음이지만 쓰는 것은 양으로 쓴다. 그래서 얘는 양화로 이렇게 쓰게 되죠. 일간과 월지의 관계 양 대 양이 되는 것이고, 또 화라고 하는 것은 금을 극하는, 나를 극하는 것이죠. 그래서 극아자라고 하고요. 나를 극하는 것, 육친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관성이라고 표현합니다. 관성. 관성은 정관이라고 하는 것, 편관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정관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관성과의 관계가 양대음 또는 음대양의 관계가 되는 것을 정관이라고 하고, 편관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관성과의 관계가 오늘처럼 양대양이 되거나 또는 음대음이 돼서 음양의 조화가 맞지 않으면 이거를 편관이라고 하죠. 오늘은 그러니까 편관격이 되는 것이고요. 달리 칠살격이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4월은 아무리 경금 자체가 장생처이다 하더라도 화가 가장 왕성한 인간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일단 신약 살왕하다 내지는 살충 신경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볼 수는 있어요. 예를 들면 갑목이 신월에 태어나도 살중신경이고 경금이 4월에 태어나도 살중신경인데 차이가 있는 건 뭐냐면 경금은 4월에 태어나서 살중신경이 된다 하더라도 월령에 통근되어 있기 때문에 힘이 그렇게 없지는 않습니다. 반면에 갑목이 예를 들어서 신월에 태어났을 때는 월령 자체가 절지이기 때문에 그건 굉장히 약한 그런 상황이 될 것이고요. 만약에 사중에 있는 무토가 천간으로 투출하게 되면 그건 칠살격이 아니고요. 무토 천간에 투출하게 되면 이때는 이거는 편인격으로 바뀌지만 중요한 것, 얘는 건토이기 때문에 얘를 생할 수 있지 못하고요. 오히려 마른 땅이 뜨거워지게 되면 경금을 갖다가 매금시켜 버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 무토는 투출하는 것이 별로 좋지 않고, 만약에 토가 투출한다라고 하면 기토 정도는 얘는 습토이기 때문에 기토가 투출하는 것은 나쁘지 않지만 무토가 투출하는 것은 경금 입장에서는 뜨거운 4월에 다시 건토가 있게 되면 수를 갖다가 파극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온당치 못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월의 경금은 임수를 쓰는 것을 좋아한다고 했는데, 자, 일지를 보게 되면 오화를 받습니다. 어떤 분들 이거는 칠살, 이거는 정관이 되니까 관살혼잡이 된다. 관살혼잡이 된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건 관살혼잡이 아니고요. 그냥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살중신경에 정관이 하나 더 있다고 해서 저걸 관살혼잡으로 논하지 않고 역시나 살중신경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 저걸 관살혼잡으로 보지 않습니다. 연지의 인목을 보게 되면은 이건 좀 원격되어 있다 하더라도 어차피 중간에 사화이기 때문에 인오화국을 짓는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연지에 있는 목은 수가 없으면 목분 비회가 되죠. 불에 타서 재가 돼서 날아가고, 오히려 목은 화를 생하기 때문에 그 재성으로 인해서 경금은 다시 화가 더 왕해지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을목이 있다 손치더라도 을목 또한 수기가 없으면 을목도 마찬가지로 목분비에서 날아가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재성이 나한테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경우에는 재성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결혼하게 되면 오히려 악처를 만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는 것이고요. 반드시 수를 받아서 경금을 도세하고 그다음에 열기를 식혀주는 것이 필요하겠죠. 임수를 얻긴 얻었지만 이 임수가 뿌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뿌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생시에서는 일간도 좀 뿌리를 얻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특히나 이 임수가 뿌리를 얻어야지만 화도 억제하고 경금도 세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생시는 금을 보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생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병자시를 볼 것인데요. 자, 화가 왕한 4월에 병화까지 투출하겠으면 완전한 살중신경이 되는 것이고요. 일간 자체가 그래도 사에 뿌리를 뒀기 때문에 임수가 세력만 얻게 되면은 화를 제할 수 있는 식신이라고 하는 임수를 가지고 병화 7세를 제할 수 있겠죠. 식신 제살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임수가 뿌리가 없죠. 다행히 이제 시지에서 자수를 얻었다 하더라도 좌우 상충 이렇게 되게 되면은 화가 꺾이는 것이 아니라 수가 끓는 불에, 뜨거운 불에 증발돼서 날아가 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건 좌우 상충되기 때문에 오히려 좋지 못한 그런 상황, 생시가 될 것이고요. 정축시 이렇게 되게 되면은 요 축토가 좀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임수가 축중신금의 생을 받을 수 있고 축중계수의 임수가 뿌리를 얻을 수는 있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임수가 뿌리가 매우 약하다고 하는 것이고요. 경금 입장에서 사는 뭐가 됩니까? 장생이고 얘는 금의 고지이긴 하지만 축토는 어떤 토? 건토가 아니라 물기를 가지고 있는 습토에 안에 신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금 자체가 뿌리를 얻을 수 있고 습토의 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관이 투출돼서 경금을 단련하지만 역시나 중요한 건 화가 너무 왕하고 일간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구조 자체는 어느 정도 틀은 갖췄다 하더라도 금수운으로 가서 수가 더 살아나고 그 다음에 일간도 더 튼튼해진다라고 하면 좋은 사주가 되는데, 이거는 그래도 살중신경에 그나마 좀 어떻게 한번 임수 가지고 비벼볼 거라고 하는 그런 틀은 갖췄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무인시가 되면 이거는 사주 자체가 편인격이 되긴 하지만 이거는 다시 인호화국의 재성이 화를 생하고 화가 다시 토를 생해서 나를 생해준다 하더라도 이건 매금이 될 우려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임수의 뿌리가 없기 때문에 윤토하기도 힘들게 되겠고요. 경금을 세진하기도 힘들게 되겠죠. 그죠? 이거는 임수가 살아나야지만 좋은 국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역시나 금수운을 가는 것이 필요한 사주 국세가 되겠습니다. 경진시 같은 경우에는 일단 경금이 투출되어 있죠. 사중에 있는 경금이 투출됐다라고 해서 이거를 비경격으로 보지 않고요. 그냥 격을 잡지 않습니다. 그냥 칠살격 살중신경에 다행스러운 것은 진토를 보게 되면은 이 진토는 금을 생할죠. 습토이기 때문에 금을 생할 수 있고요. 임수도 미약하나마 진에 통근할 수가 있겠고 투출한 경금이 임수를 생하니까 그나마 좀 임수가 어느 정도 힘은 얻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또 다시 신사시가 되게 되면 이거는 사중에 있는 신금은 아니죠. 그냥 신금이 있어서 사중에 있는 경에 뿌리는 둘 수 있다 하더라도 이것은 거의 지지로 뭐가 됐다? 화국이 됐다. 저 경금이고 신금이고 다 녹아서 못 쓰게 될 상황에 임수를 써서 화를 억제시켜줘야 되는데 이 신금이 얘를 생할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생합니다. 화가 이렇게 왕하면 얘는 벌써 녹았습니다. 그죠? 의미가 없겠고요. 임오시가 돼도 임수 시간에 투출된다 하더라도 천간에 있는 글자 두 개가 있다 하더라도 세 개가 있다 하더라도 네 개가 있다 하더라도 지지에 뿌리가 없으면 이 임수는 어떻게 됩니까? 지지 화국이죠. 금방 증발돼서 날아가 버렸고요. 강에 가서 물 좀 길러볼까 했더니 강바닥만 훤히 드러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계미시가 되면 일지로 오미합 화까지 되죠. 계수는 임수에 비해서 작은 우로수와 같기 때문에 역시나 좋지 못한 그런 국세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계미시가 어떻게 이런 한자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계미시가 되면 이렇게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글자. 그래서 좋지 못하고 제가 오늘 그래도 사주 중에서 그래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갑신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갑신시, 이 신 하나의 핵심이 있으나 물론 이제 물이 많아야지만 갑목도 용도가 있는데 이 신금은 유금, 을유시 유금하고 달라서 이거는 금은 임관지가 되는 것이고요. 신은 그 다음에 수는 장생처가 되기 때문에 능히 임수가 여기 통근할 수 있겠고요. 이 신금은 얘도 통근할 수가 있겠고 임수도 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 중에서 하나를 고른다고 하면 을묘시도 뭐 좋을 것 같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갑신시 하나 정도 요거밖에 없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올해 아이를 오늘 아이를 낳는다 그럼 무조건 갑신시를 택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